외로움 때문에 살인했을까요? 그는 체포된 후 경찰에게 외로움 때문에 살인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외로운 자였고 게이였기 때문에 젊은 소년에 대한 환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콘서트장에 가기 위해 히치하이킹을 하던 십팔 세 소년인 스티븐 힉스를 태우게 되었고 그에게 아무도 없는 집에 가자고 했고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가 떠나기를 원했습니다. 이때 제프리는 그가 그의 부모처럼 자신을 홀로 두고 떠나기를 원치 않았고 바벨을 들어 그의 머리를 쳤고 그가 저항하자 더 긴 덤벨로 목졸라 살해했습니다. 우연한 사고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제프리는 당황해 힉스의 시체를 숨겼습니다. 그러나 다머는 나중에 그의 몸을 조각내고 뼈를 으깨서 그의 뒷마당에 뿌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행동에서 힉스를 그의 곁에 영원히 두려고 그렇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외로움 때문에 살인을 했다. 이 말은 힉스의 사건에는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사건 당시 제프리는 십팔 세였습니다. 그는 당시까지 부모의 보살핌 아래 살았으며 성인이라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부모는 제프리와 상의도 없이 네 식구가 살던 적지 않은 집을 버리고 돈도 쥐어주지 않고 제프리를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어머니 조이스는 동생만 데리고 떠났고 이후 십여 년간 연락 한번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의 아버지 라이오넬은 조이스가 제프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해 그때 여자친구였던 쉐리와 인근 모텔에 머물고 있었고 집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최초의 살인인 힉스 살인과 맞물린 이 사건은 태어나서 십팔 년 동안 그를 따라다닌 두 부모의 무관심이 극에 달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힉스를 외로움으로 살해했다 한다면 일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여 년 후에 시작된 본격적인 열여섯 명의 연쇄살인은 외로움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논리의 연결 톱니바퀴가 몇 개 빠진 것 같이 어색합니다. 외로움 때문이라면 평상시에 살인 없이도 외로움을 달래는 많은 노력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도리어 혼자 있는 것을 더 선호했습니다. 원래 회피성 성격 장애자들은 타인과 함께 하는 것을 매우 불편합니다. 혼자 있기를 원하죠.
그럼에도 그가 외로움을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행위에 대한 무의식적인 변명입니다. 물론 이전 동영상인 성도착 새로운 원인들에서 말한 무자아성에 의해 그는 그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최초의 여성 프로파일러이면서 범죄심리학자인 미키 피스토리어스는 살인의 동기가 의식적인 사고 과정의 인지 수준에서 설명될 수 있다는 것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연쇄살인범들의 연구에서 보면 이들은 자신들이 왜 범행을 저질렀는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범행을 그들의 통제할 수 없는 충동 때문이라고 주장하곤 합니다. 그녀는 범행 동기는 무의식 수준에서 있고 범죄자들은 이를 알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프리는 한 인터뷰에서 살인과 이후 엽기적인 행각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기 위해 희생자를 하나의 물건으로 보는 비인격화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둔감화시켰다. 다른 사람을 비인격화하고 단지 하나의 물건으로 보는 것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긴 과정이었다.
이런 물건에 대한 외로움을 느낀다는 것은 넌센스입니다. 스프랭크노필리아. 시체를 먹기도 했나요?
내장의 빛깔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갓 죽은 시체에서 방출되는 김서린 열기에 종종 성적인 흥분을 느꼈습니다.
스프랭크노필리아란 생소한 단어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방영된 드라마 다머의 사 화에 나와 사람들의 관심을 끈 단어입니다. 스프랭크노필리아는 고대 그리스어로 창자를 의미하는 스프랑콘과 사랑이란 필리아가 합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스프랭크놀로지는 소화계나 생식계나 순환계나 비뇨계 등 내장기관을 연구하는 학문을 말합니다. 스프랭크노필리아는 정신의학적으로 이런 내장에서 성적 흥분을 느끼는 장애를 말하며 성도착의 일종입니다. 넷플릭스의 다머 삼 화에서 아버지와 낚시를 갔다가 잡은 물고기를 손질하면서 내장으로부터 나오는 빛에서 성적 흥분과 만족을 얻는 장면이 나오죠.
그는 이런 성도착을 십 대 때부터 가졌습니다. 그는 해변에서 죽은 개를 보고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부터 배운 사체 처리 기술을 이용해 개나 고양이를 해부했으며 이들의 내장에 사로잡혔다고 다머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욕망은 동물에게서 사람으로 옮겨갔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나오듯이 스프랭크노필리아는 여성의 성기가 성적 흥분이 되어 남성의 삽입을 허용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로 젖어 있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다머는 시신의 배를 가르고 내장을 들여다보는 것을 즐겼습니다. 내장의 색깔을 보면 몹시 흥분했고 막 배를 가른 시신에서 모락모락 나오는 김을 볼 때 다머는 성적으로 상당히 흥분했습니다. 네크로필리아. 다머의 주장에 따르면 그의 네크로필리아와 살인에 대한 충동은 그가 친구도 없이 은둔적이고 긴장되던 십 대 초반인 십사 세경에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다머의 주장은 네크로필리아를 시체와 성적 관계를 가지려는 성도착으로 볼 때 틀리지 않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가 증언하듯 그의 시체에 대한 관심은 이미 네 살 때 집에서 발견된 고양이가 죽인 동물 사체의 뼈에 대한 강렬한 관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인정하듯이 네 살이란 성도착적 관심을 느끼기엔 너무도 이른 나이입니다. 아마도 아직도 프로이드의 유아 성욕설을 믿는 사람조차 이런 주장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 네 살 때 느낀 강렬한 뼈에 대한 매료됨과 그의 주장대로 해변에서 발견한 죽은 개에 매료되던 아홉 살이나 열 살경에 그의 안에서 휘몰아친 충동과 십사, 오 세경에 느낀 시체와의 성적 환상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을 거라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들을 연결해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 네크로필리아라는 원뜻을 제대로 알면 그 단초를 볼 수 있습니다. 네크로필리아는 지금은 모르겠으나 한때 대학 교양 교재로 많이 쓰인 책인 사랑의 기술, 자유로부터의 도피, 소유냐 존재냐 등을 쓴 정신분석학자 에릭 프롬이 만든 범죄 심리학 용어입니다. 그 뜻은 시신이나 유골에 애착증이 있는 환자를 뜻합니다. 시체나 죽음을 나타내는 그리스어인 네크로스와 사랑을 뜻하는 필리아를 합친 단어입니다.
여기서 philia란 단어에 주목해보세요. 필리아, 많이 들어본 단어죠. 철학을 의미하는 영어의 philosophy 들어보셨죠? 이는 지혜인 소피아에 대한 필리아, 사랑입니다. 이는 지혜에 대한 성적인 사랑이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보통 네크로필리아는 성도착의 하나로 전문가들 사이에 거론되고 있습니다. 물론 디에스엠 파이브나 아이씨디 텐에 포함되지 않았지만요. 이는 philia를 성적인 사랑인 에로스로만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philia의 뜻에는 성적인 사랑 이외에 우정, 애정, 좋아함 등의 의미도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네크로필리아에 대한 번역으로는 시체를 강간한다는 시간증이 아니라 시체를 좋아한다는 시체 애호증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결정적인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그렇다면 네 살 때 뼈에 대한 관심과 열네 살 때 시체에 대한 성적 관심을 연결해주는 것은 뭘까요? 라는 것입니다. 죽음 빼기 욕망, 끌어들이는 요인. 여기서 끌어들이는 요인이란 제프리를 네크로필리아 연쇄살인으로 끌어들이는 요인을 말합니다. 이미 앞에서 이 살인으로 밀어넣는 요인들과 살인을 현실에서 가능케 한 결정적인 문턱 요인을 언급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뭘까요? 거의 모든 사람이 동의할 것입니다. 자신의 죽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뭘까요? 귀신이요? 당연히 남이 아닌 나 자신의 죽음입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우리를 이 세상에서 이리도 치열하고 즐기게 살게 하는 원동력인 영원히 완전히 안전하게 살려는 욕망인 영욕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영원히 죽기 싫어하는 욕망이죠. 이 영욕을 충족하는 세 가지 하위 욕망 중 하나가 완전히 안전하게 살려는 욕망인 죽음으로부터 오는 불안을 통제하려는 불안 통제 욕망입니다. 그리고 이 욕망 아래에 있는 한 욕망이 죽음으로부터 오는 불안을 피하기보다 직면해서 이를 극복함으로써 죽음의 뜨거운 열기를 빼면서 희열을 느끼는 죽음 빼기 욕망이 있습니다. 죽음의 뜨거운 열기를 빼면서 느끼는 욕망이 죽음 빼기 욕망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엠비씨에서 올린 심야 괴담회 뿐만 아니라 개인이 하는 무서운 이야기 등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하는 프로그램의 조회수가 단 하루도 안 되었는데 십만 회 이상 우습게 나옵니다. 공포 영화를 보기 위해 비싼 티켓값과 소중한 시간을 들여 영화관에 가서 한쪽 눈만 뜨고 보거나 무서워하면서 나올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즐겁게 나옵니다. 또 심지어 번지점프를 하기 위해 호주를 가기도 합니다. 초고층 위를 걷기도 하고요. 아슬아슬한 놀이기구나 많은 놀이공원은 사람들이 항상 붐비는 장소입니다. 대체 왜 사람들은 그들이 제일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죽음을 마주할 공간에 제발로 그것도 돈과 시간을 들여 갈까요? 평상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피하기에 급급했던, 그래서 더욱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죽음의 공포 앞에 서서 죽음? 별거 아니네 라면서 기존에 가졌던 죽음의 공포의 레벨을 낮춤으로 얻는 희열이 죽음 빼기 욕망이 충족될 때 느끼는 존재론적인 불안의 감소로 인한 기쁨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스릴 체험의 기쁨을 영화 속 인물은 죽었지만 난 죽지 않았구나 하는 안도감에서 오는 희열이라고 해석됩니다. 이 안도감은 죽음 빼기 욕망에서 느끼는 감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이런 안도감은 공포감 없이 느낄 수 없습니다. 죽음 빼기 욕망에서 느끼는 주 감정은 공포와 안도감입니다. 이 죽음 빼기 욕망을 이해하지 않고 우리는 시체를 좋아하던 시체 애호가인 네크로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살 때 뼈에 대한 관심과 열네 살 때 시체에 대한 성적 관심을 연결해 주는 것은 뭔가? 바로 성욕이 아니라 죽음 빼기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네크로필리아란 기이한 행동의 본질은 성욕이 아니라 그보다 더 밑에 깔린 죽음 빼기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빼기 욕망을 모르는 전문가들은 자신들이 아는 성욕에만 방점을 둬서 네크로필리아를 말합니다. 하지만 네크로필리아 중에는 성욕과 전혀 관계없는 부류들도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아나톨리 모스크빈은 삼 세에서 십이 세 사이의 여자아이들의 유골 백오십여 구를 무덤에서 파내 집에 보관했던 러시아의 네크로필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는 무려 십삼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고문헌의 밝은 역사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욕 충족을 위해 이들을 모은 것이 아닙니다. 네크로필리아의 필리아를 성적 관계에만 한정시켜서는 안 됩니다.
필리아라는 용어 그대로 사랑한다고 그 의미를 확장해야 시체 애호가인 네크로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